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자, 오늘 지금 방문해준 차량은 벤츠 E클래스 모델인데, 자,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건 상태에서 보통 모니터 화면에 벤츠 마크가 뜨면서 이제 그 화면이 나오게 되죠. 근데 지금은 시동을 걸고 있어도 화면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ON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소리는 나오고 있는데 네, 화면은 나오지 않는 증상인데요.
많아 양방면 다 정체입니다. 고속입니다.
제가 라디오 버튼 같은 걸 누르면 네, 이렇게 AM으로 변동도 되고 뭔가가 작동은 되고 있습니다. 소리도 나오고요. 근데 화면이 전혀 나오지 않는 증상인데, 자, 이 시스템은 이 화면에다가 국내에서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이식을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NTG 4500이라는 제품인데, 이 내부 모니터 안에 있는 보드에 내비게이션이 달려있는 시스템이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엄청나게 고장이 많이 납니다. 불량률이 상당히 높은데 이렇게 고장이 나고 있기 때문에 수리를 해야 됩니다. 새 걸로 교환하시면 100만원이 훨씬 넘어가니까 새 거 교환은 조금 합리적이지가 않은 것 같고요. 네, 이 부품을 수리를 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한번 저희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솔라룩스에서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NTG 4500C라는 제품의 수리 작업입니다. 탈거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 커버, 외부 커버를 이렇게 열고 나면 네, 안쪽에 별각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만 풀러서 약간 기울여서 빼면은 모니터가 그대로 빠지게 되고, 뒤쪽에 있는 커넥터들 분리하시면 네, 모니터를 그대로 빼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모니터를 탈거한 다음 저희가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를 분리하고 나면 좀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생긴 보드가 있습니다. 자, 이 보드에서 문제가 생긴 거고, 이 보드를 수리해서 전원을 다시 들어오도록 네, 저희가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저희가 그 4500 수리를 모두 다 마쳤습니다. 자, 내비 화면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라디오 들어가면 이제 정상적인 원래 벤츠 화면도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되게 불편하시는 거 바로 카메라죠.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NTG 4500이라는 보드를 수리를 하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시 화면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내비는 잘 안 쓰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또 차량 화면이 안 나오면 안 되니까요. 수리를 통해서 네, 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동일한 증상이나 비슷한 증상 아니면은 뭐 하여튼 모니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깔끔하게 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에서 벤츠 E클래스 NTG 4500 보드 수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